이찬원이 최근 발표한 신곡 스카이 트래블이 음악계에서 큰 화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곡은 이찬원이 직접 작사와 작곡에 참여한 작품으로 그가 우연히 본 한 다큐멘터리 영화에서 영감을 얻어 탄생한 곡입니다. 영화는 한 노부부의 삶을 그린 작품으로 이찬원은 이들의 오랜 시간을 함께 살아온 사랑과 추억을 음악으로 풀어내고자 했습니다. 스카이 트래블은 한국 전통음악과 서양음악의 절묘한 결합이 돋보이는 곡입니다. 무겁고 아름다운 멜로디가 곡을 이끌며 두 사람의 서로를 향한 깊은 사랑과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연대를 영화처럼 펼쳐 보이는 느낌을 전달합니다. 특히 이찬원의 강렬하면서도 섬세한 목소리는 곡에 더욱 깊이를 더하며 가사와 음악을 더욱 감동적으로 만들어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 곡은 음악 방송 프로그램에서 무려 두 번 이상을 수상하며 트로트라는 장르의 특성상 이례적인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스카이 트래블은 그 자체로 트로트 음악의 한계를 넘어서는 작품으로 그동안 트로트 장르에서 접할 수 없었던 서정적이고 품격 있는 음악을 보여주며 이찬원의 새로운 음악적 역량을 드러냈습니다. 또한 이 곡은 이백만 조회수를 넘기며 온라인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스카이 트래블의 뮤직비디오는 그 자체로 영화 같은 비주얼과 음악의 조화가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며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에게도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팬들은 이 곡을 통해 이찬원의 독특한 음악적 세계와 감성적인 표현력을 더욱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었고, 그의 새로운 도전이 성공적인 결과를 낳았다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스카이 트래블을 발표하며 또 하나의 중요한 발표를 했습니다. 바로 서울에서의 앙코르 공연입니다. 그는 지난 유월부터 에이치와이엠엔이라는 솔로 콘서트를 이어오며 오는 십이월 십삼일부터 십오일까지 서울 케이에스피오 돔에서 삼 일간의 앙코르 공연을 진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공연은 국내 공연이 대미를 장식하는 행사로 그의 팬들은 이 공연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공이오 년에는 라틴 아메리카와의 음악적 협업 프로젝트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전통적인 트로트와 라틴 음악의 융합을 시도하며 새로운 음악적 지평을 열어갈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그는 국제적인 무대에서도 활약을 넓히며 음악적 색깔을 더욱 다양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찬원의 스카이 트래블은 단순한 한 곡의 발표를 넘어 그의 음악적 진화와 감성적 깊이를 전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팬들은 그가 앞으로도 트로트의 영역을 넘어서는 새로운 작품들을 발표할 것을 기대하며 그의 차세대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높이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이미 음악계의 큰 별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그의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